여기 있잖아.
아내 생일 서프라이즈 파티입니다.
진짜 왜 이렇게 못해 진짜.
<laughs>
아니 뭐 하는 거야 진짜. 여기로 이렇게 들어오라니까.
아, 그래. 어. 야, 야, 내가 다 찍고 있어. 내가 다 찍고 있어.
올리지도 마.
<laughs> 안으로 쑥 들어오란 얘기. 나는 지하에서 안으로 쑥 들어오란 얘기인 줄 알았어. <laughs>
야, 어쩐지. 아이고, 경수 씨한테 그렇게 그냥 큰 그림을 저기 한 게.
야, 야, 야. 성공했어. 이 정도면 성공한 거야.
아무것도 깜짝 나
엄마 깜짝 놀라는 거 봤잖아.
유튜브에 올리지도 마 그거.
<laughs>
아, 근데 오늘 평일날 할 생각을 했는데.
아, 아, 야, 내가 운전하면서 오는데 그걸 어떻게 자세히 읽어. 미리미리 했어야지. 아이고. 운전하면서 오는데.
운전하면서 유튜브도 보는
운전하면서. 아이고,
시켜봤어.
아, 그래?
아이고.
아, 기본으로 했는데 어쩐지 이게.
<laughs> 오늘 깜짝 쇼를 하기로 했는데 뭔가 사인이 안 맞았다고 우리 애들이 지금 화가 나가지고.
너 뒤에 숨어 있고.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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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지금 운전하면서 엄마가 니네들 차 볼까봐 막 말 시키고 그러는데 거기에 정신이 팔렸지. 이거를 읽을 시간이 어딨냐? <laughs> 얘네들 차를 자기가 발견할까봐 노란 차 못 봤지. 나는 봤단 말이야.
근데 나는 얘 거라고
어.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나는 막 돌리고 이쪽으로 가야 된다고 하니까 내가 그거 차분하게 읽을 수 있겠냐? 아이고, 아. <laughs> 아니, 내가 담았다니까. 놀래는 거.
쓰지도 못한 영상이라니까.
음. <laughs> 뭐라고? <laughs> 뭐래?
못 쓴다고.
<laughs> 야, 내게 제일 좋은 카메라거든? 왜 그러냐?
언제 끊을 거야? 언제? 빨리 이제 끊어.
아이고,
그만해.
아이고.
웃긴다.
<laughs>
나는 경수 아저씨가
경호 아저씨.
아, 경호 아저씨. 아, 경호 아저씨야.
그 있지. 경호 부인도 온다고 그래가지고 저기서 네 명이라 그래.
나 진짜 난 믿었어. 그래가지고 그래? 그래서 경호 씨한테 경호 씨가 없는 거야. 어디?
아니 그래서 여기 왔는데.
저기서 세 명을 시키잖아. 그래서 내가 아니야, 부인도 온대 네 명이. <laughs>
들어가 있잖아.
어? 내가 너희 앉아 있는지 어딘지 어떻게 알아?
야, 얘기가 그게 안 된 거야?
모르지. 아유, 모르지.
여기까지 온대. 그런데다가 근데
부인은 갑자기 여기서 얘기한 거야. 세 명 시키길래 아니야, 부인도 온대 네 명 시켜. 내가 그런 거야.
어? 이미 튀겼네? 에라 모르겠다.
먹어 그냥. 엄마가 또 따로
근데 섬유유연제를 바꿨나?
아이고.
이게 좀 향이 괜찮던데?
자, 내일 생일이니까
섬유유연제였지?
섬유유연제 안에 이렇게 딴 거야.
여보 생일 축하해.
고마워. 웬일이야.
<laughs>
아, 19일날 한다고 했잖아. 철딱같이 믿었어, 나는.
그게 우리가 다 007 작전으로 19일 날 한다 그런 거지.
그래, 다 넣고 소스는 알아서 하고.
야, 지나고 하겠니 생일을?
그래서, 아니, 나는
어? 생일 지나고 하겠냐고.
소스도 알아서 하고.
네네네. 난 진짜인 줄 알았어.
아이고.
진짜 짤떡같이 믿었어. 그래서 뭐지, 이 사람이 자기가 돈을 사준다 그랬으니까.
<laughs> 아이고, 우리 이거 한 달 전부터 계획했어.
진짜야?
깜짝 쇼.
나는 진짜 속았다, 진짜.
<laughs> 아유, 얼마나 힘들었다고 이거.
잘했어, 잘했어.
<laughs>
아우. 아니, 평일날 얘네 바쁜데 난 생각도 못했어. 왜냐면 평일이 얘네가 바쁘잖아. 아, 웬일이야.
아이고, 의 성공입니다. 아이고, 절반이 아니다. 한 8, 90% 성공했다, 그지?
아, 다 성공이야, 성공이야. 난 진짜 그래가지고 내가 왜 걱정했냐면 경호 씨가 이거 뭐 3만 원 돈이잖아.
<laughs>
이게 나도 셰프를 했어야 되나? 아, 이 미각을 아까운데 이거.
진짜 너 절대 미각이다.
우리 딸하고 한 달 전부터 <laughs> 오늘의 이 깜짝 이벤트를 계획을 했는데 <laughs> 모든 게 다 성공적이었는데요. 여기 마지막에 들어올 때 직진해서 들어오라고 그랬는데 내가 그거를 운전하느라고 제대로 못 봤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완전 성공했다고 생각했는데 아이들 아까 표정이 이상했잖아요. <laughs> 아이들은 실패했다고 생각한 거예요. <laughs> 아유, 아무튼간 참 재밌었습니다, 오늘. 이런 이벤트를 해본다는 게. 준비하는 사람도 재밌고 당사자도 아주 깜짝 놀랐기 때문에 사실은 성공한 거예요. 아이고. 여기는 어디냐면요. 샤브 올데이라는 곳인데, 여기저기 <clears throat> 점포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 사실은 지난번에 장인어른 생신 때 의정부에 갔을 때는 의정부점은 굉장히 넓고 먹을 게 많았는데 여기 김포 풍무점이거든요. 의정부점보다는 조금 약한 것 같긴 합니다. 예.
그래서 가격하고 시간이 이렇게 시간대에 따라서 가격도 조금 다르긴 해요. 그리고 평일 점심은 80분, 주말 공휴일 저녁은 100분 이렇게 이용할 수 있네요. 아이고 웃깁니다. 저 화장실 갔다가 다시 한번 시연을 하려고 그러는데 우리 아이들이 원했던 것은 정문으로 들어와서 직진하라는 거였거든요. <laughs> 그래서 <laughs> 여기서 이렇게 정문으로 들어와서 앞으로 직진하면 자기네들이 다 이제 동영상 촬영까지 <laughs> 계획을 하고 있었나 봐요. <laughs> 이렇게 들어오면 얘네들이 우리들이 깜짝 놀라는 걸 여기서 동영상까지 <laughs> 찍을 수 있었는데 우리가 아까 저쪽으로 해서 돌아왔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다급해가지고 <laughs> 테이블 밑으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laughs> 예. 오늘의 이벤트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괜히 우리 옆동에 살고 있는 후배까지 끌어들여가지고요.
네.
그 후배는 지금 전혀 아무것도 모르고 있거든요. <laughs> 그 후배가 온다고. 아이고 참, 아유 재미있게 오늘 이벤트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나 진짜 오는 줄 알았다. 응, 가자, 이제. 잘 먹었습니다.
아유
야, 줘요.
여보 잘 먹었어? <laughs> 우리는 생일인 사람이 한 톡 쏘고요. 나머지 사람들은 선물하는 걸로 이렇게 정했습니다. 우리 엄마, 자기야 이거 한번 읽어봐.
야,
어.
소리내서 읽어봐.
너는 누가 너한테 너 똥 싸고 막, 똥 냄새 나요 안 해?
우리 엄마 어차피 예쁜데 한 살 더 먹으면 어때?
남자애가? 그런 건 안 해?
아, thank you, 린다.
그런 거 들어본 적 없어?
<laughs> 자,
남자애가?
어.
앉아, 앉아, 앉아.
똥 냄새 좋다는데 그랬는데.
응, 응?
아니, 아니, 애초에 내가 화장실 갔다가 남자가 들어.
아, 내 타이어 긁혔단 말이야.
왜?
급브레이크 와가지고.
자, 좋아하는 녹색이다, 녹색.
응.
녹색.
아, 맞아, 맞아.
자, 엄마가 좋아하는 녹색으로 했구나.
그럼 그때 참마 얘기를 10번 더 해줬어야지.
아, 녹색, 녹색.
바로 웃었네.
자,
운전 똑바로 안 하냐고.
여기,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아, 왜 9시 20분?
너무 예쁘다.
아, 5시 50분에 퇴근했는데. 난.
근데 사진을 찍으려면 원래 케이크가 반대여야 되는 거야.
아, 요거 사진 한 방 찍어야 되는구나.
사진.
너무 부자연스러운데?
<laughs>
뭐가 잘못된 거지?
야, 다시 다시 줘. 이쁘게 해줘, 이쁘게. 내가 프사에 올릴 거야.
야, 그냥 대충 찍고 지브리로 바꿔줘.
그게 뭔데? 지브리가?
지브리 사진 내가 지난번에 만든 거 있잖아. 응.
아, 잠깐만, 머리가 왜 이래 이거.
배경음악 좋고.
제작비 때문에 유튜브 못 써?
하지 말어.
<laughs>
왜 안 돼, 이거?
뭐하냐?
아, 이거 이상하네.
아, 헤이, 갖고 온나? 아,
한 번에, 야.
오, 오. 뒷말 안 하겠어.
시작.
생일 축하합.
Happy birthday to you.
뭐야?
왜 이래?
<laughs> 나는 영어로 해.
하지 마. 하나로 통일해.
<laughs> 하나로 생일 축하합니다. 좋았어.
한국인이잖아.
응.
시작.
시작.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와이프 생일 축하합니다. 우. 아, 잘했습니다. 성공.
그 와중에 손바닥 안 치고.
<laughs> 아이고, 웃긴다. 자, 이거 커팅해야지, 커팅. 커팅 칼 있냐?
그 옆에 있어.
칼 가져와봐.
칼, 칼.
야, 이거 진짜 너무 더 이쁘게 만들지 마. 못 자르잖아, 엄마가. <laughs>
내가 예쁘게 만들어.
아이고, 웃겨.
맛있겠다, 맛있겠다.
미안해라.
미안해, 미안해.
<laughs>
왜?
야, 이거 커팅 딱 하는 순간 우리 박수 쳐야 되는 거야.
쳤잖아. 해, 빨리.
턴에 맞추려고 그랬는데.
빨리 박수 쳐. 나는 못 찍어야 되기 때문에 못 쳐.
됐습니다.
생일 축하해.
응.
자기야, 생일 축하해.
고마워요. 가족 여러분 감사해요.
네.
뭐?
<laughs>
아, 부끄러워.
아, 부끄러워.
이거 잘라? 조금씩 줘, 많이 줘.
한테 한번 한마디만. 여러분. <laughs> 너무 싫대요. 아, 뭐라고? 우리 시청자, 구독자한테 말하는 게 너무 싫다고?
왜 그래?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참.
빨리 우리 구독자들한테 한마디만.
<laughs> 뭐라고 해?
여러분 행복하세요.
자기 때문에 이렇게 돼. 행복하세요.
<laughs> 여러분 행복하세요? <laughs> 아, 왜 생일 선물이 없냐고요? 원래 핸드폰을 해주려고 했는데 엄마가 아직 고장나지 않았는데 핸드폰 할 때가 아니라고 해서 그냥 현찰로 주기로 했습니다. 나중에 핸드폰 고장날 때까지 보관하고 있겠답니다. 오케이?
네.
네. 네, 이제 우리 가족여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진짜.
여러분,
언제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작권.